로마서 8장 26절 한 절을 읽도록 합니다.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아멘. 로마서 8장은 동그라미가, 로마서 8장은 동그라미가 5개가 나옵니다. 1절에서 11절까지, 12절에서 17절까지, 18절에서 25절까지, 26절에서 30절까지, 31절에서 39절까지. 자, 이 동그라미를 5개가 있는데 이 동그라미 5개를 주제를 잡고 그리고 그 주제를 연결시켜 보면은 전체 흐름을 알 수가 있고 이 흐름 속에서 봐야 해석이 바른 해석이 될 수가 있다. 그래서 1절에 보면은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에게는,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에게는 정죄함이 없다. 자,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그리스도 안에 있다는 말을 교회 다니면은 세례 받으면은 뭐 이렇게 생각하기 쉬운데, 성경은 헬라 보면 1절에 육신을 따르지 않고 육신을 영을 따르는, 그리스도 안에 있다는 말은 육신을 따르지 않고 영을 따라가는 사람을 얘기합니다. 기독교인들 중에 육신을 따르는 사람도 있고 영을 따르는 사람도 있습니다. 불신자가 아니고 구원 안 받은 사람이 아닙니다. 육신을 따르는 사람도 구원받은 사람입니다. 영을 따르는 사람도 구원받는 사람입니다. 구원받는 사람 중에 육신을 따르는 사람도 있고 영을 따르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런데 영을 따르는 자에게 정죄함이 없다. 분명히 그렇게 얘기합니다. 그래서 육신을 따르지 않고 영을 따르는 자에게는 율법의 요구, 율법의 요구가 이루어진다. 율법의 요구가 뭐냐? 요구가 디카이오마, 사법적인 결정입니다. 사법적 결정.
죄의 값은 사망이라는 이 사법적인 결정이 육신을 따르지 않고 영을 따르는 자에게 적용된다. 사법적인 결정은 죄의 값은 사망이라는 것이 예수님이 우리 죄를 위해서 대신 죽으셨기 때문에 이 사법적인 결정은 예수님이 다 지셨다. 그래서 육신을 따르지 않고 영을 따르는 자에게는 우리에게는 정죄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정죄가 없다는 얘기는 예수님이 사법적인 결정을 받았었으니까. 그래서 우리에게는 정죄함이 없다 이랬습니다. 율법의 요구, 디카이오마 사법적인 결정을 얘기합니다. 자, 그런데 육신을 따르는 사람은 육신적인 것만 늘 생각하고 영을 따르는 사람은 영적인 것을 생각합니다. 다음 단락에서 육신을 따르는 자는 반드시 죽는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육신을 따르는 자는 반드시 죽는다. 그러나 영을 따라서 하나님의 영에 인도받는 사람은 하나님의 아들이다. 영에 인도받는 사람은 하나님의 아들이다 이랬습니다. 아까 말씀드리기를 육신을 따르는 자, 영을 따르는 자도 다 믿는 사람이라 했습니다. 믿는 사람이라는 얘기는 하나님의 자녀이다. 이 사람이나 이 사람이나 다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이 사람은 육신을 따라서 살아가니까 문제고, 이 사람은 영을 따라서 사는데 하나님의 영에 인도받는 사람은 하나님의 아들이다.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가 아들로 성장해야 됩니다. 성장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면은 생명책에 이름이 올라갑니다. 하나님의 자녀의 권세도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하나님 나라를 상속받을 사람입니다. 앞으로 상속받을 사람인데 상속받은 게 아닙니다. 상속받을 사람입니다. 그래서 아들로 성장해야 되는데 이렇게 성장하는 동안에 고난이 있다. 고난이 있다 이랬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상속자인데 하나님 나라를, 영광의 나라를 상속받기 위해서는 고난이 꼭 있다. 그래서 자녀가 아들로 성장하는 데는 고난이 있다. 그래서 성경이 쭉 얘기하면서 이제는 하나님의 아들 돼야 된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하나님의 아들 된, 자녀 되는 것으로 만족하면 안 됩니다. 자녀가 틀림없이 돼야 됩니다. 돼야 되고 되는 사람은 아들로 성장해야 됩니다. 요것을 끝내면은 문제가 커집니다. 자녀는 오줌 싸고 똥 싸고 교회 오면은 교회에서 문제만 일으키고 욕심대로 살고, 아들은 아버지한테 맞춰서 참기도 하고 수고도 하고 어려움을 감당도 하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자녀로서 만족하면 안 된다. 그래서 세 번째 단락에서는 자녀에서 아들로 성장하는 데는 고난이 꼭 있다, 고난이. 그래서 세 번째 단락에서는 앞으로 받을 영광이 너무 크기 때문에 현재 고난하고 비교가 안 된다. 비교가 안 된다. 자, 그래서 여기서 피조물이라는 얘기 나옵니다. 피조물. 저도 옛날에는 주석을 보면서 아, 피조물은 나무구나 뭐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예. 왜냐? 주석이 그렇게 나와 있으니까. 자, 그래서 저도 어떻게 생각했느냐? 피조물 나무인데 나무가 술집 탁자로 쓰임 받으니까 나무가 탄식을 한다. 아니, 나무가 교회 강대상으로 쓰임 받아야 하나님의 영광이 되는데 술집 탁자로 쓰임 받으니까 참 나무가 탄식한다. 저도 그렇게 설교를 하고 그렇게 했습니다. 그런데 성경을 연구해 보니까 이게 나무가 왜 갑자기 나무 얘기가 나오느냐? 나무가 아니다. 피조물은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는 새로운 피조물이다. 그래서 다 사람을 얘기합니다. 다 사람을 얘기하는데 모든 사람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소망합니다. 이 피조물들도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기를 기다린다 했어요. 왜냐하면 자녀가 있으면 골치 아픈데 아들은 도움을 줍니다. 그래서 모든 세상 사람들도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기를 기다린다. 그러면서도 자기들도 하나님의 자녀가 누리는 그 영광을 자기도 소망을 하면서 야, 나는 저렇게 못해서 어떡하나 하고 탄식을 합니다.
피조물들도 안 믿는 사람들도 야, 나도 참 저렇게 되시면 좋겠구나 하고 탄식을 합니다. 그런데 피조물만 탄식하는 게 아니고 첫 열매를 소유하고 있는 우리도 탄식한다 했어요. 우리는 왜 탄식하느냐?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자녀인데 아들이 되어야 되는구나. 그래서 아들 되면 이제 우리가 이 하나님의 자녀로서 영은 구속받았지만은 몸이 구속받지 못한 겁니다. 영이 구속받았기 때문에 아, 내가 영적으로 살아야지 하면서도 행동할 때는 몸이 안 따라갑니다. 몸이 안 따라가니까 우리도 탄식합니다. 피조물들도 세상 사람들도 탄식하고 우리도 탄식하지만 이게 다릅니다. 왜 다르냐? 세상 사람은 피조물은 허무한데 굴복하고 살아갑니다. 왜냐? 굴복하게 하는 원죄가 마귀가 꽉 잡고 있기 때문에 안 됩니다. 안 되지만 자기들은 탄식하고 참 그렇게 살아갑니다. 우리는 아들 되어야 되구나. 몸에 구속받아서 생활도 예수님을 닮아야 되구나. 아직도 못 닮아갔구나 하고 탄식하는데 우리는 이게 가능합니다. 왜 가능하냐? 우리는 왜 가능하고 이 사람들은 안 되느냐? 그래서 세 번째 단락에서 성령님이 우리 연약함을 도우신다. 성령님이 도우시기 때문에 가능한 줄로 믿습니다. 성령님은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서 도우시기 때문에 우리는 가능한 줄로 믿어야 됩니다. 믿어야 됩니다. 우리 연약함을 아시고 도와주십니다. 근데 우리가 이걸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예수님은 우리 죄를 위해서 대신 죽어주셨습니다. 성령님은 우리를 대신해 주는 게 아닙니다. 도와주십니다. 도와주십니다. 이때 도우신다는 말이 순 안티 람바노. 도우신다는 말이 이렇게 깁니다. 순 안티 람바노. 그런데 순이란 얘기는 함께 이런 뜻입니다. 안티는 반대, 반대쪽. 람바노는 취하다, 잡다. 그래서 성령님께서 어떻게 도와주시느냐? 반대쪽을 함께 붙잡고 도와주십니다. 그래서 이 말이 뭐냐? 내가 일을 하니까 성령님께서 반대편을 잡고 같이 도와주십니다. 내가 일을 안 하면은 도와줄 방법이 없습니다. 도와줄 방법이 없다. 그래서 내가 일해야 하나님께서 도와주십니다. 나는 한 개도 안 하고 하나님께서 해주실 줄로 믿습니다. 믿습니다. 그거는 잘못 생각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면 이런 말씀도 있습니다. 성령이 우리 연약함을 도와주시는데 우리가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해서 그래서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신다. 요 말을, 요 간구라는 말을 우리가 잘 이해해야 됩니다. 간구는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할 때에 간구는 기도로 생각합니다. 우리 기도합시다. 하나님께 간구합시다. <laughs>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근데 기도할 때 간구는 데시스 이런 단어를 씁니다. 이거는 기도하는 단어하고 비슷한 단어입니다. 그런데 26절에서 성령님이 간구하신다는 단어는 히페르 엔팅그 카노 이런 단어를 썼습니다. 이 단어는 변호하다, 변호해 준다 이런 단어입니다. 기도한다는 단어가 아닙니다. 성령님이 날 대신 기도해 주는 게 아니고 변호해 주십니다.
본문은 그렇게 되어 있죠.
그러니까 이 간구라고 번역되어 있기 때문에 성령님이 나를 위해서 대신 기도해 주는 걸로 그렇게 해서 기도는 이런 단어를 쓴다니까요. 기도한다는 이 단어를 쓴다 이 말입니다. 그거는 이 단어를 썼는데 변호해 준다. 성령님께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돼서 하나님 이것도 주시고 저것도 주시고 맨날 그렇게 얘기를 하니까, 그렇게 기도하니까 성령님께서 성부 하나님, 지금 성도가 저 신자가 저렇게 기도하는 거는 그게 아니고요. 이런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이런 의미입니다 하고 변호해 주는 거예요. 우리가 기도를 잘못하고 나면 하나님, 아이고 참 저게 아닌데 이렇게 해서 그게 이런 뜻입니다 하고 변호해 줍니다. 제가 어릴 때에 야, 아버지한테 이제 매 맞을 때 있잖아요. <laughs> 잘못해서 매 맞을 때 막 이렇게 얘기하면은 예, 뭐 이렇게 하면은 어머니가 옆에서 <laughs> 저렇게 잘못했다고 하잖아요. <laughs> 옆에서 이제 변호해 주는 거예요. <laughs> 그러면 아버지가 또 그냥 또 불쌍하니까 때려 그렇게 할 것이 예. <laughs> 그럼 이제 끝나는 걸 옆에서 변호해 주는 거예요. 성령님께서 우리를 변호해 주시는 겁니다. 우리가 뭔가 해야 돼요. 하면은 부족해도 부족한 거는 성령님께서 변호해 주신다. 변호해 주신다. 그래서 하여간 우리를 도와주십니다. 하나님이 해주시면 다 된다. 나는 할 줄도 모릅니다. 주여 하나님이 해주시길로 믿습니다. 그거는 잘못된 생각입니다. 그런 잘못된 생각입니다. 우리가 할 때에 성령님께서 도와주십니다. 출애굽했을 때 아말렉이 쳐들어왔어요. 하나님 아말렉 물려주세요. 아니에요. 여호수아가 가서 싸웠습니다. 여호수아가 열심히 싸우는데 여호수아가 전쟁 처음 해봤어요. 그런데 그 여호수아가 그 칼싸움하는 그 가운데 하나님께서 역사에서 이기게 해주셨다 이런 얘기예요. 이기게 해주셨다.
잘 못해도 싸우면은 그 싸움을 가지고 이기도록 도와주신다. 도와주신다. 그래서 하여간 하나님께서 우리가 부족해서 아이고 저렇게 하면 안 되는데 <laughs> 그러면서 탄식하며 우리를 변호해 주십니다. 성령님의 변호하심과 도우심이 있음을 믿고 아들 되도록 노력을 합니다. 하나님의 아들 되도록 노력합니다. 하나님의 아들이, 한국교회는 아들이 있는 줄을 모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 됐구나. 뭐 그거 다 끝났어요. 성경은 아들 되기를 분명히 로마서에서는 아들 되기를 가르치고 있습니다. 부족한 것은 성령님이 도와주십니다. 안 된다 얘기하면 안 됩니다. 안 된다 하면 안 되고, 아, 아들이 있구나. 내가 성장해야겠구나. 학교에서, 이 집에서, 가정에서 결혼해서 아이를 낳으시면 그 어린 아이가 커가지고 부모님을 봉양할 수 있는 그런 아들로 키워야 될 거 아니겠어요? 아들이 맨날 이쁘다 해가지고 마마보이를 만들어 놓으면은 그 평생 짐이 됩니다. 하나님께서도 자녀가 요구를 하지 않고 아들 되기를 바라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안 된다 하지 말고 성령님의 도우심이 있기 때문에 얼마든지 가능하는구나 이렇게 믿고 열심히 합니다. 그래서 8장 28절에 보면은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우리에게 일어나는 모든 일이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 그래서 우리가 아들 되도록 노력할 때에 이런 일 저런 일을 통해서 아들 닮아가도록 됩니다. 사람이 좋은 일만 생겨가지고 쭉 나가면 좋은 것 같지만은 실패도 꼭 겪어봐야 됩니다. 실패를 겪으면서 마음을 다짐하고 또 올바른 게 무엇이구나 바르게 알게 됩니다. 성공한다고만 해가지고 성공하는 게 아니고 잘 때에만 성공하는 게 아니고 실패를 겪으면서 성공해 나가는 겁니다. 고난을 겪으면서 아들로 성장하는 겁니다. 고난은 반드시 있는 겁니다.
그래서 29절 참 중요합니다. 29절. 하나님이 미리 아신 자들을 또한 그 아들의 형상을 본받게 하기 위하여, 하나님께서 우리를 불러서 아들의 인격을 본받게 하게 하려고 우리를 불러 세웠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믿는 사람은 예수님을 닮아가려고 노력해야 됩니다. 미리 아신 자, 요 말이 굉장히 중요한데, 미리 아신 자 하니까 많은 사람들이 앞으로 잘 믿을 것을 아시고 이렇게 생각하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왜 그렇지 않느냐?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잘 믿습니까? 아니잖아요. 여러분 주변에 기독교인이 많은데 어휴, 앞으로 점점 잘 믿음생활 잘합니까? 아니에요. 갈수록 문제예요. <laughs> 자, 그래서 미리 아시고, 요 말은 προγινώσκω, προγινώσκω 이런 단어인데, 요 단어가 신약 성경에 5번 쓰였습니다. 근데 사도행전 26장에 보면은 사도 바울이 아그립바 왕 앞에서 자기 변명을 할 때에, 변호할 때에 유대인들이 나를 잘 아니까, 유대인이 나를 잘 아니까, 유대인들이 오면은 얘기합시다 이렇게 했어요. 유대인들이 나를 잘 아니까, 유대인들이 나를 잘 아니까, 요 말은 유대인들이 나를 안다 했던 요 단어를 썼어요. 미리 알았다 얘기가 아니에요. 유대인들은 사도 바울이 어떤 사람이라는 것을 너무나 잘 안다, 이런 의미입니다. 그래서 미리 아시고는 하나님이 우리에 대해서 너무나 잘 아신다. 무엇을 잘 아시느냐? 우리가 어리석다는 것을 너무 잘 아십니다. 우리가 미련하다는 것을 잘 아십니다. 우리가 패역하다는 것을 잘 아십니다. 배반자라고, 목이 곧고 교만하고 이것을 잘 아시면서도 우리를 선택했습니다. 이러한 우리를 선택해가지고 뭘 하시느냐? 그리스도를 닮게 하려고. 아, 이게 근본이 어리석고 미련하고 패역한 우리를 불러서 예수님을 닮게 하려고 우리를 선정하셨습니다.
이게 왜 감사냐? 이게 왜 감사냐? 우리는 근본이 이렇게 못돼 먹었습니다. 그래서 믿음생활 하다가도 이런 버릇이 나옵니다. 이런 버릇이 나오는데 그런 버릇이 나왔다 해서 탄식할 게 아니에요. 탄식을 하되 낙심할 게 아닙니다. 왜냐? 하나님께서 이걸 보시고, 야, 저놈이 어리석은 놈인데 그래도 옛날 버릇 한번 나왔구나. 많이 고쳤는데 그래도 옛날 버릇 왔다. 그래도 옛날보다 많이 좋아졌구나. 그래서 우리는 이것 때문에 낙심할 게 아니고, 아, 내가 옛날 버릇이 아직도 덜 고쳤구나 하고 회개하면은 해결될 줄로 믿습니다. 이거 가지고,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거 가지고 문제 안 삼습니다. 우리가 잘못했는 거, 나쁜 짓 했는 거, 그거 가지고 문제 안 삼습니다. 문제는 회개 안 하니까. 고집 피우고 회개 안 하니까 문제지. 옛날 버릇 나왔다고 그거 가지고 문제 삼지 않는다. 저놈이 참 옛날 버릇 아직도 남았네. 회개하면 해결됩니다. 하나님께서 이러한 우리를 예수님 닮게 하려고 미리 선정 택하여서 우리를 불러주셨습니다. 하나님이 우리 근본을 알고 다 아시면서 불렀었기 때문에 이런 버릇 나왔다고 문제가 되는 게 아니고, 나왔으면 빨리 또 회개하고 또 회개하고 또 회개하고 회개하면은 얼마든지 해결된다. 문제는 회개 안 하고 고집 피우면은 문제가 됩니다. 고집 피우면은 문제됩니다. 이러한 우리의 어리석음을 너무나 잘 아시면서, 너무나 잘 아시면서도 우리를 선택하셔서, 택하셔서 그리스도를 닮게 하려고 작정하셨다. 하나님이 하셨기 때문에 될 줄로 믿고 성령님의 도우심이 있는 줄로 믿고 영을 따라서 살려고 노력해봅니다. 부족한 거 전혀 문제가 없다. 실패해도 또 회개하고 또 다시 합니다. 실패해도 회개하고 또 다시 합니다. 이렇게 하는 가운데 합력하여 선을 이루면서 그리스도를 닮아가도록 되어 있다. 계시록에 보니까 대환란을 다 거치는 사람들은 흰옷이 세마포가 다 준비되어 있고 하나님의 아들이 다 되어 있더라. 고난을 잘 이겨나가면 아들이 되도록 되어 있습니다. 성령님께서 역사하시기 때문에 얼마든지 가능하구나. 이런 믿음을 가지고 끝까지 인내하며 노력하여서 훌륭한 아들이 돼서 천국을 온전히 상속받는 우리가 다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
기도합니다.